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축하할 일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나 봐요. 결혼식 시즌을 대비한 하객 메이크업 요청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너무 튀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하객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은은하게 빛나는 진주 메이크업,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먼저 기초는 광채를 주는 세럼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얼굴 전체에 펴발라가면서 촉촉하게 흡수시켜줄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고 있는 크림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가 선물해줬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liquid 타입의 하이라이터 나스 일루미네이터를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 진짜 사이버 인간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 전에 브러쉬에 묻혀서 양감이 있는 곳에 얇게 펴발라줄게요. 아모레퍼시픽 아이디얼 블룸 쿠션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따로 프라이머는 사용하지 않아도 밀착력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살롱에서 메이크업 받은 것 같다고 해서 별명이 살롱 쿠션이래요. 얇게 발리는 거에 비해서 자체적인 커버력은 보시다시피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따로 컨실러는 생략을 해줄 거고요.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두들겨 바르면서 진주같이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이디얼 블룸 쿠션의 제형과 나스 일루미네이터를 살짝 섞어서 양감이 있는 곳에 한 번 더 터치해가면서 광채를 줬어요. 파우더는 아주 아주 소량씩만 사용을 해줄 거예요. 브로우를 그려줄게요. 세련되고 또렷한 느낌을 위해서 좀 선명하게 그려줄 거예요. 전체적으로 각도가 막 경사진 건 아닌데요. 그렇다고 너무 일자가 아닌 약간은 날카로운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브로우 마스카라로 색깔도 자연스럽게 입혀줄게요. 그럼 아이 메이크업도 한번 해볼게요. 스킨톤과 유사한 shading 컬러로 눈두덩과 콧대에 shading을 주고 코 끝부분도 shading을 줘서 좀 또렷하고 오똑한 그런 콧날을 만들어주세요. 노란기가 약간 빠진 음영 컬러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눈두덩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역시나 노란기는 없고 shimmer한 펄감이 들어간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을 해줄게요. 눈 끝부분부터 삼각형 모양으로 음영을 줄게요.
블렌딩 브러쉬에 베이스로 사용했던 컬러를 살짝 묻혀서 쓸어가면서 경계선을 풀어주세요. 동일한 컬러로 애교살 under에 음영감을 넣어주세요. 라인을 그리기 전에 뷰러를 바짝바짝 해줄게요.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먼저 점막을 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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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고 그 위로 살짝 더 올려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눈꼬리는 제 눈에서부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좀 더 길게 샤프하게 빼줬어요. 제일 꼬리 부분은 손톱을 사용해서 샥 하고 날카롭게 만들어주세요. 화이트 컬러의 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두덩 중앙부터 앞쪽까지 펄감을 줄게요. 언더 애교살과 눈 앞머리에도 펄감을 주세요. 가장 짙은 브라운 컬러와 블랙 컬러를 믹스해서 눈 앞부분부터 중앙까지는 또렷하게 라인을 그려주세요. 저는 조금 더 뭔가 아쉬워가지고 블렌딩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꼬리 부분에 음영을 더 줬어요. 마스카라 픽서를 사용 후에 롱 래쉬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뿌리부터 꼼꼼하게 빗어주세요. 섬유질이 들어간 마스카라를 사용할 때는 속눈썹 끝부분을 살짝 터치터치 해주면 연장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턱 부분에 쉐딩을 넣어줘서 윤곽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해줄게요. 귀 부분에 있는 쉐딩에서부터 살짝 퍼져 나오듯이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어, 영역이 너무 앞쪽으로 나오지 않게 유의를 해주세요. 파우더 타입 하이라이터를 탁탁탁 털어가면서 사용해줄게요. 이미 약간 피부에 쉬머한 광채가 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살짝살짝씩만 사용을 해줄게요. 입술은 촉촉한 타입의 피치 컬러 립스틱을 먼저 사용을 해줄게요. 브러쉬에 묻혀서 입 꼬리부터 가운데 쪽으로 칠해주는데 입술 안쪽 가운데 부분에는 마지막에 남은 양으로만 채워줄게요. 쉬머한 펄감이 들어간 립스틱을 브러쉬에 묻혀서 가운데 부분에 제대로 채워줄게요.
더 볼륨감 있는 입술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진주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조명이 반짝반짝한 예식장에서도 정말 예쁜 메이크업이고요. 좀 중요하지만 너무 튀면은 안 되는 자리 있잖아요. 그럴 때 하고 가도 진짜 좋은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다가오는 봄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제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